안녕하세요. 스타 오브 마인, 스타 오브 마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이천이십오 년 사월 트로트계의 빛나는 별 영탁님의 놀라운 전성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오에스티부터 서울가요대상 일 위, 브랜드 가치 급상승, 그리고 찐이야로 글로벌 차트 역주행까지 영탁님의 반짝이는 기록과 감동의 순간들을 함께 만나보시죠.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트로트계의 샛별 영탁, 영테이케이, 이 음악과 팬덤의 힘으로 새로운 전성기를 열어가고 있다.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오에스티 알 수 없는 인생 뮤직비디오가 백만 뷰를 돌파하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제삼십사 회 서울가요대상 이 차 본투표에서는 육십팔 점 칠팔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일 위를 차지하며 팬덤의 뜨거운 사랑을 입증했다. 여기에 십육 주차 가수 브랜드 가치 순위 십사 위, 뮤지션 백 차트에서 대표곡 찐이야로 백이십구 계단 상승이라는 놀라운 기록까지 더해졌다. 영탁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과 글로벌 무대를 향한 도약을 보여주고 있다. 이 기사에서는 영탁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성과를 심층적으로 조명하며 그의 성공 비결과 미래를 탐구한다. 지난 삼월 말 오지에이엠 엔터테인먼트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오에스티 알 수 없는 인생 영탁 콘서트 버전 뮤직비디오가 단 한 달 만에 백만 뷰를 돌파하며 화제를 모았다. 벚꽃이 만개한 무대에서 영탁의 맑고 힘찬 보컬이 어우러진 이 곡은 삶의 불확실성 속에서도 희망을 노래하는 메시지로 듣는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유튜브 댓글란에는 약 사 점 구칠일 개의 댓글이 달리며 팬들의 열정이 고스란히 드러났다. 한 팬은 영탁의 노래를 들으면 인생이 밝아져요. 벚꽃과 영탁, 최고의 조합이라며 감동을 전했다. 또 다른 팬은 콘서트에서 이 곡을 꼭 듣고 싶다. 영탁의 에너지가 무대를 가득 채운다. 고 기대감을 드러냈다. 댓글 하나하나에는 영탁의 음악이 팬들에게 주는 위로와 기쁨이 담겨 있었다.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는 영탁의 오에스티 참여로 더 큰 주목을 받았다. 드라마 팬들은 영탁 때문에 드라마를 보게 됐다. 오에스티가 너무 잘 어울린다. 며 그의 음악이 드라마의 몰입감을 높였다고 입을 모았다. 특히 영탁의 팬덤 영불스는 드라마는 작가가 책임지고 영탁은 우리가 책임진다. 며 드라마와 오에스티의 성공을 위해 적극적으로 홍보에 나섰다. 알 수 없는 인생은 영탁의 시그니처 스타일인 경쾌한 트로트 리듬과 감미로운 멜로디가 조화를 이루며 드라마의 밝고 따뜻한 분위기를 완벽히 담아냈다. 한 팬은 영탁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인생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다 며 그의 음악적 깊이를 칭찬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팔일 열네 시간 삼십칠 분 오십사 초 케이에스티 기준 제삼십사 회 서울가요대상 이 차 본투표 결과가 공개되었다. 영탁은 본상 혹은 트로트 본상 부문에서 육십팔 점 칠팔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일 위를 차지하며 팬덤의 강력한 지지를 입증했다. 이 위 성매튜와 박건욱 십이 점 삼삼 퍼센트, 과위 격차는 무려 오십육 퍼센트에 달하며 삼 위 안유진을 크게 앞섰다. 이번 투표는 공식 투표 앱 케이팝 서울, 제휴 앱 마이원픽, 팬덤 차트, 그리고 일본 공식 투표제의 K팬덤의 득표수를 합산한 결과다. 특히 일본 팬덤의 적극적인 참여는 영탁이 한류 스타로서 글로벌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한 팬은 영탁을 위해 밤새 투표했다. 그의 음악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걸 보니 자랑스럽다 며 기쁨을 감추지 않았다. 서울가요대상은 본상, 인기상, 한류특별상, 신인상, 발라드, 트로트, 알앤비, 힙합, 오에스티, 케이팝 월드 초이스 등 다양한 카테고리로 구성된다. 영탁은 특히 트로트 부문과 본상에서 강세를 보이며 팬들의 투표 열정이 큰 역할을 했다. 영블스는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투표 독려 캠페인을 벌이며 영탁 일 위, 우리 손으로 만들자 라는 메시지를 전파했다. 팬들은 영탁의 성실함과 진정성이 투표 결과에 반영되었다고 믿는다. 한 팬은 영탁은 무대 위에서나 일상에서나 항상 최선을 다한다. 그게 팬들을 하나로 묶는 힘이라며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강조했다. 이천이십오년 십육 주차 사월 십칠일에서 이십삼일 가수 브랜드 가치 순위에서 영탁은 칠십구 점 칠구오 점으로 십사 위를 기록하며 전주 대비 사 계단 상승했다. 총 스물세 개의 뉴스 기사를 통해 대중의 관심을 끌었으며 비록 전주 대비 일 점 이영이 점이 감소했지만 안정적인 성장세를 유지했다. 영탁은 독자 참여도에서 탁월한 성과를 보였다. 독자 조회수 육 위, 독자 추천 육 위, 엠에스엔 독자 비율 칠 위, 기사 댓글 이십삼 위를 기록하며 팬들과의 높은 상호작용을 입증했다. 총 사십일 점 영삼구 회의 뉴스 조회수, 일 점 구영육 회의 추천, 스물다섯 개의 댓글은 영탁의 팬덤이 얼마나 적극적인지를 보여준다. 한 기사는 영탁, 뮤지션 백에서 백이십구 계단 상승이라는 제목으로 삼 점 육영구 회 조회와 백삼십오 회 추천을 기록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영탁의 대표곡 찐이야는 뮤지션 백 차트에서 백이십구 계단 상승하며 그의 음악적 저력을 과시했다. 이천이십 년 발매된 앨범 폼에 수록된 이 곡은 김지환과 알고 보니 혼수상태가 작사 작곡한 댄스 트로트로 베토벤의 엘리제를 위하여에서 영감을 받은 편곡과 중독성 강한 후렴구가 특징이다. 찐이야는 영탁의 유쾌하고 사랑스러운 매력을 담아내며 전세대의 사랑을 받았다. 팬들은 이 노래를 들으면 저절로 춤추고 싶어진다. 영탁의 찐한 매력이 폭발한다. 며 곡의 매력을 칭찬했다. 이번 뮤지션 백 차트에서의 급등은 찐이야가 시간의 흐름 속에서도 여전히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서클 차트에서 영탁은 팔 점 팔오영 점으로 전체 삼십칠 위를 기록했다. 대표곡 한양가는 배경음악 일 점 사사영 점, 벨소리 일 점 칠이영 점, 통화 연결음 일 점 오사영 점으로 총 사 점 칠영영 점을 획득하며 팔백삼십오 곡 중 팔십 위에 올랐다. 멜론 차트에서는 찐이야가 영탁의 가장 인기 있는 곡으로 자리 잡으며 그의 음악적 존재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다. 영탁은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총 칠백육십사 점 이팔영 점으로 십오 위를 기록하며 다방면에서 활약했다. 트로트킹 십 위, 백사십오 점 일사영 표, 남자 가수 십사 위, 백사십삼 점 영칠영 표, 남자 배우 삼 위, 백팔십칠 점 영이영 표, 케이팝 킹 구 위, 백사십 점 칠영영 표, 훈남 구 위, 백사십팔 점 삼오영 표 등 다섯 개 카테고리에서 고른 성적을 냈다. 특히 남자 배우 부문 삼 위는 영탁의 연기 활동에 대한 대중의 기대를 반영한다. 영탁은 트로트를 중심으로 댄스, 발라드, 오에스티 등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왔다. 찐이야는 트렌디한 댄스 트로트로 젊은 층을 사로잡았고 알 수 없는 인생은 따뜻한 메시지로 전 세대의 공감을 얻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삶의 희망과 위로를 전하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영탁의 성공 뒤에는 팬덤 영블스의 헌신이 있다. 유튜브 댓글, 투표 참여, 뉴스 공유 등 모든 활동에서 팬들은 영탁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한 팬은 영탁을 응원하며 인생이 더 행복해졌다. 그의 음악은 내 삶의 원동력이라며 감동적인 소감을 전했다. 일본 팬덤 제이케이 팬덤의 투표 참여와 국제적인 뉴스 조회수는 영탁이 한류 스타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케이팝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영탁은 오에스티, 투표, 브랜드 가치 등 모든 면에서 최고의 성과를 거두며 전성기를 누리고 있다. 제삼십사 회 서울가요대상에서의 수상이 유력한 가운데 찐이야와 알 수 없는 인생은 차트와 팬들의 마음을 계속해서 사로잡고 있다. 팬들은 영탁의 향후 활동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드라마 까메오 출연, 신곡 발표, 글로벌 콘서트 투어 등 다양한 가능성이 열린 가운데 영탁은 팬들과 함께라면 어떤 꿈도 이룰 수 있다 며 소감을 밝혔다.
그의 진정성과 열정은 앞으로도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이다. 영탁, 케이팝의 새로운 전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영탁은 트로트를 넘어 케이팝의 아이콘으로 우뚝 섰다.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오에스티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서울가요대상 투표 일 위로 팬덤의 힘을 보여줬으며 브랜드 가치와 차트에서 꾸준한 상승세를 기록했다. 찐이야는 여전히 전국을 들썩이게 하며 그의 음악적 저력을 증명한다. 영탁의 행보는 단순한 성공을 넘어 음악으로 세대를 연결하고 희망을 전하는 여정이다. 그의 다음 무대가 어디일지 전 세계 팬들의 시선이 모아지고 있다. 오늘 준비한 영탁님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전성기 이야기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응원과 감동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한마디 한마디가 영탁님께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스타 오브 마인은 영탁님의 멋진 소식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